뭔가 표정이 좀 불편한 듯해 보이는데요?
사실 외출을 꺼리는 이유도 바로 이겁니다. 점점 심해지고 있는 탈모 증상 때문인데요. 특히 이마 양쪽으로 많이 빠진다고 해요.
뭐 이 M자가 있어가지고 가능하면 쓸라 그러고 뭐 모자 쓰면은 특히 뭐 더 탈모가 심해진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도 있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뭐 외관적으로 가릴라니까 자주 쓰는 편이죠 뭐.
어쨌건 운동을 하고 집으로 돌아온 명자 씨. 요즘 명자 씨 최대 고민이 탈모이듯 외출해서 돌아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청결을 위해 머리를 감는 것입니다.
아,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면 머리 감을 때도 조심스러우시겠어요.
아이고.
혹시 명자 씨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는 건 아니겠죠? 탈모에 정말 안 좋은데.
아 진짜 이 모발 때문에 진짜 여기 아유 M자 탈모 때문에 힘드네 힘들어 진짜. 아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와, 여자로서 정말 공감이 갑니다.
나쁘지 않네.
이 시간은 하루 중에서 명자 씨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요.
오, 저렇게 지금 하니까 스타일링이 감쪽 같아요. 근데 스프레이까지 괜찮을까요?
또 바람이라도 불면은 또 이게 보이거든요. 바람 불면은. 그래서 저는 스타일링 한다고 지금 스프레이를 뿌리는 거예요.
저도 조금은 걱정이 되네요. 그래도 머리를 하고 나니 기분이 좀 나아진 것 같아 다행입니다.
제가 예전에는 머리숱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갑자기 가을에 낙엽 떨어지듯이 줄줄줄 떨어지더라고요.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특히 M자 탈모는 안 없어지더라고요, 이게.
명자 씨는 바깥 활동을 하면서 햇빛을 많이 받아서인지 어느 순간부터 탈모는 물론 기미, 주근깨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아, 혹시 자외선 탓일까요? 자, 그렇다면 명자 씨의 피부는 어떤 상태일까요?
명자 씨는 피부 종합 검사와 모발 검사를 진행했어요.
아이고, 머리가 많이 힘이 없으시긴 하네요.
<laughs> 네.
아까 검사한 거 그대로 좀 붉기도 하고 각질도 좀 있기도 하고 그래요.
아, 네.
명자 씨는 칙칙한 피부가 문제였는데요. 전체적으로 붉은기가 있었고 잡티와 주름 수치도 높은 편. 그래서인지 피부 나이도 실제보다 3살이나 많게 나왔습니다.
두피도 좋지 않은 상태였어요. 두피는 붉고 모발은 가늘고 빈 곳도 많아 보였습니다.
이는 식습관, 생활습관 탓도 있지만 바로 콜라겐 부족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피부의 90%를 차지하고 있고 인체를 유지하고 피부의 두께와 주름 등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진피입니다. 이러한 진피 안에는요, 엘라스틴과 히알루론산 그리고 90%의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섬유 단백질인 콜라겐은 20대 이후에 매년 1%씩 감소를 해서요, 40대가 되면 20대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고 특히 폐경 이후에는 첫 5년 이내에 콜라겐의 30%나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콜라겐은요, 피부뿐만 아니라 눈이나 치아, 혈액, 뼈, 관절 등의 주요 구성 요소예요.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주름이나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는 피부 질환이나 탈모, 치주 질환, 혈관 질환, 관절염 등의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콜라겐이 부족하면 뼈의 변형까지 일으킬 수 있다고 하는데요.
콜라겐이 정말 중요하군요.
더 무서운 건 자외선입니다. 자외선은 콜라겐을 파괴해서 주름은 물론 기미, 탈모, 피부암까지 일으킨대요.
그렇다고 안 나갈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하죠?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는요, 생선 껍질에서 효소 분해를 해서 피부 구조와 동일한 구조로 만든 것으로서 흡수율이 높습니다. 콜라겐을 섭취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흡수율이거든요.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의 경우 피부 세포와 동일한 구조라서 체내 흡수율이 굉장히 높고요. 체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털이 없는 쥐를 세 그룹으로 나눠서 14주간 한 그룹은 자외선만 쬐이고 한 그룹에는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소량 섭취하게 하고요. 한 그룹에는 보다 많은 양을 섭취를 하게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봤더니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많이 섭취한 쥐가 대조군에 비해서 피부 손상이 가장 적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즉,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가 자외선에 의한 광노화 손상에 도움을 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외출을 하려나 본데 꼼꼼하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네요.
자외선 차단제는 외출하기 30분 전에 바르는 게 좋은 거 아시죠?
그런데 저건 뭐죠?
요즘 명자 씨가 빼놓지 않고 꼭 드시는 거예요.
며칠 먹어보니까 두피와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날씨도 좋고 오랜만에 친구와의 만남.
맞아요. 스트레스는 탈모의 적이라고 하잖아요.
그래, 선생님. 상쾌하죠?
오늘 친구 만나서 수다 좀 떠세요.
짜잔.
어? 그런데 뭔가 준비해온 명자 씨. 도시락이 좀 독특한데요?
아, 저거요? 일명 비오틴 도시락이라고 해요. 요즘 명자 씨가 열심히 챙겨 드신다는 거죠?
맛있어요?
참 맛있네요.
<laughs>
네, 그런데 이건 아주 특별한 도시락이에요.
땅콩하고 계란에 뭐 비오틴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제가 어디서 들었거든요.
땅콩, 달걀에 들어있는 비오틴이 모발의 단백질 대사를 돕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한다고 합니다.
콜라겐을 섭취하게 되면 그대로 체내로 흡수되는 것이 아니고 일단 분해 과정을 거쳐서 흡수하게 되고 다시 합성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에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는 성분을 함께 섭취하면 합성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비오틴입니다. 비오틴은 비타민 B7인데요. 동물 실험 결과 비오틴을 섭취했을 경우 콜라겐 합성률이 약 2배 가까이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인의 89.5%는 비오틴 결핍 상태인데요. 비오틴이 부족하면 콜라겐의 합성이 저하되고 통증, 노화, 탈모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오틴과 콜라겐을 같이 섭취하면 모발 환경도 개선되는데요. 여성 탈모 환자 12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진행한 결과 90일 이후 비오틴과 콜라겐을 같이 섭취한 그룹은 다른 영양소와 콜라겐을 섭취한 그룹보다 탈모 모발의 양, 머리카락의 밀도, 광택 볼륨 등의 개선 효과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명자 씨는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외출해서 돌아온 명자 씨, 이번에도 욕실로 가는데요.
그런데 원래 아침에 머리를 감지 않았었나요?
네, 예전에는 그랬죠. 그런데 요즘에는 저녁에 머리를 감고 말릴 때도 너무 뜨거운 바람은 피하신대요.
두피 건강을 위해서 아침에 감는 것보다 밤에 감는 것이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2주 동안 실천 중이에요.
탈모 방지를 위해 정보까지 열심히 챙기는 우리의 명자 씨.
와, 역시 잊지 않고 챙기는 것이 또 있군요.
네, 맞아요. 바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죠.
명자 씨의 노력 덕분에 예전에 한 움큼씩 빠졌던 머리카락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아이고, 했더니 시원하네. 이제 2주간.
거기에 두피 건강 마사지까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의 명자 씨. 그녀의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
네, 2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는 그래요?
네, 한번 마스크 벗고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네. 네네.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볼까요? 오, 굉장히 진짜 건강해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2주 전보다 붉은기가 많이 줄어든 거 보이시나요? 칙칙했던 피부톤도 밝아지고 모발 상태에서도 힘이 좀 느껴집니다.
그러네요. 명자 씨 노력 덕분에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부 나이도 4살이나 줄었네요.
그래서 앞으로도 열심히 생활습관, 식습관 잘 지키시면 두피도 더 건강해지고 모발도 건강해지고 머리도 또 날 수 있지 않을까. 한국인 40에서 60대 여성 대상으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1g씩 12주간 섭취를 시켰습니다. 6주 만에 보습이 개선되었고요. 12주 만에 탄력이나 눈가 주름의 개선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20에서 50세의 여성을 대상으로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를 1g씩 섭취를 한 결과 24주 후에 82.61%가 모발 굵기가 증가되었고요. 아무것도 먹지 않은 대조군보다 2배가 넘는 개선을 보였습니다.
2주간이 짧은 기간이었잖아요. 앞으로도 단기간으로 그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면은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항산화 영양소인 셀렌이나 면역이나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과 같은 이러한 성분과 같이 섭취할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반드시 권장량 이내로 섭취를 하여야 되고요. 피시 콜라겐은 어류 섭취에 예민한 사람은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기능식품 마크, 식약처 인정 여부도 꼭 확인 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